자, 그럼 내가 다음으로 모실 고주진 사마는
좋아, 지금 이거 다니지.
아, 럭키키.
흑막 빙밍 고주진 사마 아니냐 키.
아, 그럼.
우리 빙밍 고주진 사마는 목소리로 하고 싶냐 키 아니면 채팅으로 하고 싶냐 키?
나도 채팅을 하겠다, 키.
아, 채팅 알겠다 키. 그러면 럭키짱이 아주 예쁜 대사를 보내주도록 하겠으니까 키. 예쁘게 읊어주기만 하면 될 것 같다 키.
야, 근데 맛있는데?
응응.
이걸 안 해? 아, 이거 해야 돼.
그럼 잠깐 기다려달라 키.
고맙다, 키.
이거 왔다 갔다 해.
우리 빙밍 고주진 사마께는 아주 사랑스러운 대사를 줄 수 있도록 하겠다. 준비됐다 키! 빙밍 고주진 사마 대사 받았을까나?
받았다, 키.
그러면 그거 그대로 채팅창에 옮겨 적어주기만 하면 된다 키. 어렵지 않은 작업이지 키?
아, 이 정도면.
우리 고주진 사마들이 너무나도 부끄러움이 많아서 채팅이라는 후보를 좀 줘봤다 키.
아,
우리 빙밍 고주진 사마는 어쩌다 흑막이 된 거냐 키? 어쩌다 흑막이 된 걸까나?
여름이라고 용암 속에서 내가 구해줬다, 키.
여름이짱 처음 들어보는 것 같다 키. 준비됐냐 키? 준비되면 엔터 치지 말고 일단 말부터 부탁한다 키.
빙밍아. 오타 났다키.
잠시만. 어디 오타가 났지? 아, 오케이.
잠시만 그럼 기다려달라 키.
다쳤다, 키.
자, 그러면 엔터 같이 외쳐주면 된다 키. 자, 엔터 쳐달라 키.
야!
어머나, 우리 빙밍 고주진 사마 너무나도 귀여운 것 같다 키. 우리 고주진 사마가 늘 행복했으면 좋겠다 키. 우리 빙밍 고주진 사마 그렇게 도배를 하면 어떡하냐 키.
아.
<laughs> 우리 빙밍 고주진 사마 늘 행복했으면 좋겠다 키. 이거 받아라 키.
고맙다, 키.
축하한다 키.
아, 드디어 받았다, 키. 좋은 하루 보내라는 키.
행복해라 키. 잘 가라 키.
뭘 하는 것 같은데.
이런 이런.
촛불이 하나만 딱 있거든?
오늘 럭키짱은 너무나도.
어.
나도 들고 왔어.
빙밍아. 하필 히든힌트 바로 다음이라 채팅 다 보고 있었다
이러면
암습한 기운?
키키윽.
아니, 그니까 그래서 내가
이거는 금지된 성냥이
아니,
너무
맞거든.
암습한 기운?
<laughs> 너무 당황해서 내가 그냥 올려버렸어.
이게 아니었어. 암습한 기운?
비속.